다 그런 거지 뭐.
할매야. 아유 언니 감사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아유 옛날에 나 혼자 십 년 동안 그냥 티 혼자 다 훑어먹었는데.
동쪽에서 부는 바람 김해 옷깃 스치러 서쪽에서 부는 바람 이내 살다 스치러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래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어서 들어오세요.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내 얼굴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던 세월 야속하오. 내 영을 심어 사랑한 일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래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인생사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나의 실력
세상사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가슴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동글동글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아유, 내가 이 노래 나왔을 때 어마어마하게 좋아한 게 이유가 정말 세상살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은 게, 내가 아들 하나 있다 그랬잖아. 애 아빠가 아, 우리 아들 열 살 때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내가 중매, 난 다 중매야. 중매 반 연애 반. 어, 연애는 내가 따로 하다가 헤어지는 거고 중매 반 연애 반인데, 고려 페인트 회장님의 둘째 아들하고 중매를 해갖고 너무너무 둘이 좋아한 거야. 약간 다리에 장애가 살짝 있어. 눈에 안 보이게 하지만 인성이 마음이 너무 좋아서 나도 좋아했는데 안개 속에 사업상 어디 갔다가 교통사고 나서 죽었어. 내 팔자는 아 그냥 혼자 사는 거구나. 이런 일 저런 일이 다 안 돼갖고 그렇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내가 지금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작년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오늘 같은 날이면은 자리가 없고 난리가 났는데 코로나인지 나발인지가 또 쫓아와가지고 우리한테 이렇게 시련을 많이 줬지만 정말 우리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겨나가야 됩니다. 마스크가 제일 중요해요. 거리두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식당에서 밥 먹을 때 마스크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술 먹을 때 마스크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럴 때는 가족끼리만 먹는 거지만 평상시에 침방울 튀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마스크만 열심히 하시면 극복할 수 있고, 이거는 내년에도 후년에도 완전 없어지기가 힘듭니다. 백신이 계속 나와갖고 독감 백신처럼 맞지 않는 한은, 그러니까 그때까지만이라도 우리 이렇게 서로 지켜가면서 우리 역시도 지켜가면서 언니 오빠도 즐겁게 해드리는 시간 드릴게요. 우리 지금 또 백천만이 왜 안 하려고 왜 그래? 오늘 이쁘게 입고 나왔는데 어 여기 얘가, 얘가 백천만이래요. 그럼 저는 일십백이야, 일십백. 어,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뭐 외모도 이 정도면 뭐 수려하고 마음씨 착하고 이런데 무대 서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마음이 다 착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박수 쳐주시고 또 뭐 열심히 한다 그러면은 어? 이런 것도 어? 내가 줄 수, 아, 알았어. 내가 일단 하나 게시가를 하나 줄게. 정말 귀한 거 이거 천만 원이라고 생각하고 살자 우리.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어머, 마이크 그거라고요? 예, 지금부터 하고 또 마지막에 한, 야, 개 뜯어 먹듯 하네. 나는 몇 푼 받지도 않았는데. 자, 알았어. 그래, 우리 열심히 살자. 이따 갈 때 도로 다 내놔, 이씨. 예, 그러니까 우리 또 영심아 몇 곡 해갖고 마무리를 짓고 추석 지내고 다음 날부터 금, 토, 일, 삼 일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단장님도 달래. 야, 야, 다 가져가, 씨발. 진짜. 아, 다 절대 다 못 주지. 야, 뭐에 뭐를 뜯어먹어라. 여기 있습니다. 네.